안녕하세요. 데니스 잉글리시의 Danny Hyun 강사입니다. 자, 일단 8월 둘째 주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많이 덥죠? 자, 일단 8월 둘째 주에 그 주중과제, 자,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자, 일단 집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지금 되도록이면 좀 시원하게 이제 시원하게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분들 건강이 조금 걱정됩니다. 자, 일단 오늘 파트 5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선생님이 일단 문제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 스텝 1, 자, 뭐 하셨습니까? 자, 단어 보고 문제 풀었죠? 자, 그러면서 단어 정리도 좀 하면 좋겠고요. 채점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토익 문제 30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실전 연습이에요. 맞죠? 우리가 파트 5는 항상 뭐 10문제를 나눠서 푸는 것도 아니고 30문제를 풀기 때문에, 자, 30문제 제대로 푸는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30문제 중에서 자, 이번 파트에서는 자, 일단 선생님이 이제 분포도를 보니까 15문제와 15문제 정확하게 문법과 해석 문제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선생님이 문법과 해석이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일단 결합되어야 되는 문제는 그냥 해석 문제로 그냥 정리를 했거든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봅시다. 자, 만만치 않은 문제들이 눈에 보이고요. 자, 여러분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보면은 자, video game designers need a broad라고 얘기했고 빈칸 들어왔을 거예요. 자, 빈칸 들어왔고 of computer programming 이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명사 쓰는 패턴에 대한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a, 자, 관사죠. 그 다음에 broad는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에 빈칸 뭐 들어와야 됩니까? 자, 명사 문제죠. 이런 문제는 정말 빠르게 풀어야 되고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탁탁 답 찍어 나갈 수 있도록, 자, 그렇게 해야 되고요. 자, 뭐 나머지들은 전부 다 다른 품사여서 제가 쌤이 직접 소개는 하지 않을게요. 자, 일단 먼저 가보겠습니다. Video game designers. 자, video game 디자이너들은 자, broad라는 것은 폭넓은 광범위한 knowledge, 자, 지식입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101번 문제였고요. 자, 102번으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일단 102번 문법 문제입니다. 자, 일단 선택지가 it과 its, its own, itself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그 대명사를 먼저 여러분들께서 잡아줘야 되는데, 그러면 대명사가 가리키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102번 보면 concerning the item that was lost in transit We will take responsibility for 빈칸이었어요. 맞죠? 자, 그러니까 concerning이라고 하는 것은 뭐뭇에 관하여 라는 뜻이에요. 뭐뭇에 관하여. 자, 물건입니다. 우리가 transit, in transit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운송 중에 라는 뜻입니다. 운송 중에. 자, 그러니까 운송 중에 자, 잃어버린 물건에 관해서라고 했기 때문에 the item을 받아줘야 되죠. 그래서 we will take responsibility for it. 자, take responsibility for. 자, 뭐뭇에 대해서 책임을 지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102번. 자, 괜찮죠? 여러분들. 자, 103번입니다. 자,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됐죠? 자, 문법 문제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그 to부정사를 잡아내야 되는 문제인데 사실은 자, to부정사를 우리가 이런 형태로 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자, 이 문장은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완전하다. 자, to부정사는 사실은 명사적 용법 빼고는 다 없어도 돼요. 문법적으로 상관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문법적으로 상관없어요. 명사적 용법을 빼고는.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일단 부사적 용법으로 지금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to부정사가 들어가야 된다. 우리가 103번에 보면 promote, promoted, were promoting. 자, 어떤 부분이냐면 여러분들 선생님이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요 부분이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뭔가 덧붙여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덧붙여진다. 그러면 to부정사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선택지에도 to부정사가 나와 있거든요. 자, 가볼까요? Marketing team is working hard. 자, 마케팅 팀이 일을 열심히 한대요. 왜 열심히 할까요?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입니다. To promote our latest products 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의 최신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겁니다. 자, 넘어가죠. 자, 104번이죠. 여러분들 보십시다. 자, 일단 104번은 자, 해석 문제입니다. 해석 문제. 지금 여기서 보면 specialist, qualifications, engagement, assortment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 자, 전체적인 문장 이 빈칸 빼고요. 요게 이제 빈칸인데 빈칸 요거 빼고 전반적인 문장의 의미를 여러분들 파악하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job advertisement죠. 구인 광고죠. 구인 광고니까 자, list several, list 나열하고 있다. 자, 빈칸을 나열하고 있다. 자, needed to be. 자, 필요되어지는 이란 뜻이에요. 필요되어지는. 자, considered. 고려하는데 필요되어지는 뭡니까? 면접을 고려하는데 필요되어지는 뭘까요? 여러분들. 자, 생각해보면 우리가 면접은 바로 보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 자격 요건이 되는 사람들이 면접을 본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 있는 단어는 자격 요건이라는 뜻의 qualifications가 들어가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자, 나머지는 뭐 specialist, 전문가, engagement, 뭐 뭐라 해야 될까? 개입, 참여, assortment, 자, 분류, 뭐 전혀 안 맞고요. 자, 이 나머지 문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빈칸을 빼고 나머지 문장에서의 요 빈칸을 유추할 수 있는 여러분들께서 추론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 자격 요건을 나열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자연스럽습니다. 자, 가볼게요. 105번. 자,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문법 문제네요. 문법 문제. 자, 이건 하나의 표현으로서 먼저 여러분들한테 정리할게요. 자, become effective, go into effect, go into effect, become effective. 무슨 말이냐면 효력이 발생하다라는 뜻입니다. 토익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효력이 발생하다. 자, 우리가 뭔가 새로운 정책이라든지 새로운 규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당장 효력이 발생하는 건 아니죠. 어느 시점 무슨 무슨 며칠부터 효력이 발생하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랬을 때 become effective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become effective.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go into effect라든지 become effective 이런 식으로 여기 effective라는 것은 물론 효과적인이라는 뜻인데 여기 become effective는 효력이 발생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요거는 여러분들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알겠어요? 그리고 become이라는 동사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become. 자, 이 형식 동사로서 뒤에 뭐 와야 됩니까? 자, 형용사 와야 되죠. When the contract is signed and received. 자, 계약서가 서명되어지고 그 다음에 계약서를 받으면 그것은 자, 즉시 효력이 발생된다. 즉시 효력이 발생된다. 이렇게 105번 되겠습니다. 자, 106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자, 오케이. 자, 106번에 보면은 해석 문제거든요. 지금 106번에 지금 전부 다 PP 형태가 들어왔어요. Shared, banned, forbidden, prevented. 자, 보기에 지금 다 이렇게 들어왔는데, 자, 요거는 살짝 해석하는데 시간이 약간 필요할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선생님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it is unlikely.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가능하다, 가능성이 없다는 아니에요. 가능성이 낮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가능성이 낮다.
어떤 가능성이 낮냐면, 자, 정책의 변화가 could have pp, 뭐뭐 할 수도 있었다. 결론은 뭐뭐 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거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pp거든요. 조동사 그 다음에 have pp, 조동사 have pp, 뭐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 뭐 이런 것들, would have pp, might have pp, could have pp. 그러니까 뭐뭐 했었을 수도 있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정책의 변화가 여기 challenge를 해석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Challenge를 어려움으로 해석해야 돼요. 어려움, 어려움. 그러니까 재정적 어려움, 재정적 어려움을 막을 수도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막을 수도 있었다. 자, 어떤 재정적 어려움이냐면 이제는 필요 없거든요, 사실은요. 자, construction company, 건설 회사가 직면한 재정적 어려움을 막을 수도 있었다라는 말이 가장 자연스러워요. 어려움이니까 막아야 되지 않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었다라는 것은 가능성이 낮다. 알겠죠? 약간 문법적이고 문장도 조금 길고 이런 형태. 여러분들 자, 쌤 말 듣고 잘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107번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107번. 자, 여기서 보면은 문법 문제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 자, Basan Photo is acknowledging. 오케이. 자, 여기서 지금 107번에 선택지가 지금 이거 어떻게 들어와 있냐면 A번에 acknowledge, B번에 acknowledges, 그 다음에 C번에 acknowledging, D번에 acknowledgement. 자, acknowledge라고 하는 것은 일단 뜻부터 가져갈게요. 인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인정하다. 여러분들, 인정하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문법 들어가겠습니다. be동사 다음에 빈칸 들어왔어요. 그럼 올 수 있는 것은 뭐밖에 없다? 뭐 일단 이 빈칸이 만약에 동사형이다. 물론 명사 올 수 있지만 이 명사도 우리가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겠죠. 자, 일단 첫 번째 ing, 두 번째 수동태, 요까지가 이제 be동사 다음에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 이거 자체가 acknowledge라는 동사로 들어갈게요. Acknowledge는 목적어를 인정하다라는 뜻이에요. 목적어를 인정하다. 그러면 acknowledge 뒤에는 목적어 지금 that 이하가 쭉 와 있어요. That절이 목적어로 쓰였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Basan Photo is acknowledging. 자, 이 뭐 사진 뭐 하는 곳인데 인정합니다. 자, 회사군요. The latest printer will not be available. 자, 요까지 가는 거죠.
그들의 최신 프린터는, 자, 여기서는 available. 오케이. 여기서는 이용 가능한 아니면은 구입 가능한 이라는 의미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왜냐하면 최신 프린터니까. 자, 구입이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뭐 전에는, 자, 3분기가 시작하기 전에는, 3분기가 시작하기 전에는 그들의 최신 휴대폰, 아, sorry. 그들의 최신 프린터가, 자, 구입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3분기가 시작하기 전에는. 됐습니까? 자, 괜찮죠, 여러분들? 자, 108번 가겠습니다. 자, 해석 문제입니다. 해석 문제. 자, 108번에 모든 것들이 지금 부사로서 다 들어왔거든요. 여러분들 쉽게 들어갑시다. 자, 요거는 쉬운 문제거든요. 사실 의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Thanks to the new system we installed, all lights and other devices turn on. 어떻게 할까요? When you enter the office. 자, 여러분들 실생활로 접목하죠. 여러분들 요즘 뭐 아파트나 아니면 건물이나 들어가자마자 불이 자동으로 센서가 달려가지고 켜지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럼 자동으로란 말이 들어와요. 자동으로. 알겠죠? 자동으로. Automatically. 나머지 것들은 분석하지 않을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바로 쉽게 자동으로라는 말이 들어와야 되죠. 자, 불과 모든 장치가 자동으로 켜집니다. Turn on. 자, 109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해석 문제예요. 109번. 자, 어떻게 들어갈까요? 자, 일단 여기 A번에 despite가 들어와 있고 B번에 apparently가 들어와 있고 as expected가 들어와 있고 in contrast가 들어와 있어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는 문법적인 부분이 살짝 포함되어 있어요. 명사예요. 명사. 그럼 여기 앞에 오는 거는 뭐냐면 전치사여야 돼요. 전치사. 그러니까 despite. 자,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란 뜻입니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뜻을 이제 despite를 우리가 지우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the high demand for apartments. 자, 아파트에 대한 높은 수요. 그러면서 연구, study는 말을 합니다. Single detached homes라는 것은 단독주택이라는 뜻이에요. detach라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떨어뜨리다라는 뜻이거든요. 뭔가 분리하다라는 뜻이 detach란 말이죠. 자, 단독주택은 will be the most popular dwelling. dwelling이 이제 거주지라는 뜻입니다. 단어들이 좀 어려운 거거든요. 자, 일단 토익스러운 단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시다. 자, dwelling 자, 거주지. 자, 가장 인기 있는 거주지 in 5 years 라고 얘기했어요. 자, 일단 이게 양보예요. 양보 의미가. 그러니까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높잖아요. 근데 지금 그 단독주택에 대해 단독주택이 가장 인기 있는 거주지가 될 것이다. 그럼 이거 자체가 지금 서로 상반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상반되는 내용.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이 들어와야 돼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아파트 수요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단독주택이 가장 인기 있는 거주지가 될 것이다. 109번. 그래서 despite 해석 요구하는 그런 문제. 양보에 대한 부분, 뭐뭐인데 뭐뭐 요구에도 불구하고 뭐뭐 하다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전치사 두 개 잡아줄 수 있거든요. Despite와 in spite of 두 개까지 잡아줄 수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 봅시다. 자, 해석 문제입니다. 해석 문제. 자, 일단 오케이. 여기서 보면은 뭐 careless, full, entire, complete 뭐 이런 단어들이 들어왔는데 여러분 봅시다. 자, the process of estimating our yearly expenses is 빈칸입니다. So we can start planning staffing for next year 라고 얘기했어요. 자, process for estimating our yearly expenses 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process는 과정이죠. 자, 우리의 연간 이 estimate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추산하다, 추정하다. 그러니까 이게 estimate, 이게 견적이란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용을 추정하거나 비용을 예상하거나 조금 이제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니겠죠. 어떤 정확하게 최대한 예상하고 예측하는 것이죠. 이런 걸 budgeting이라는 게 우리가 예산을 잡는 것인데, 자, 그 연간 비용에 대해서 추정하는 과정, 그러니까 예산을 잡는 과정이 끝났으므로, so 그래서 우리는 자, planning staffing, 자, 뭘 계획하는 것을 시작할 수 있다? 이 staffing이라는 것은 직원을 충원하는 것, 사람을 뽑는 것. 알겠습니까? 자, 직원을 충원하는 것, 사람을 뽑는 것. 괜찮습니까? 자, for next year 라고 얘기했어요. 자, 내년도 사람 충원하는 것에서 우리가 충원하는 것에 대한 계획을 잡을 수 있는 것이죠. 110번. 자, 여러분들. 자, 다시요. 자, 가볼게요. 자, 111번. 자, 문법 및 해석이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문법 및 해석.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111번의 정답 후보는 A하고 C가 전부 다 뭐다? 명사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해요. A하고 C 자체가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이 문장을 한번 보셔야 돼요. 자, 6월 26일자로 only one. 자, 한, 오케이. 이게 과거 완료가 이제 이렇게 좀 뜬금없이 쓰여 있는데 had called to request, 오케이, space at the trade show라고 그랬습니다. 자, exhibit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 exhibition이라고 해도 문법적으로 말은 되지만 이 내용 자체가 자, 요청을 하다 아니면 요청하다가 있으니까 전화했다라고 합시다. 전화를 하다. 뭘 요청하기 위해서? 공간을 요청하기 위해서. 그러면 전시가 공간을 요청할까요? 전시 업체가 공간을 요청할까요? 당연히 전시 업체가 되겠죠. 그래서 exhibitor, exhibitor, exhibition, exhibitor, exhibitor가 정답이 되는 것이죠. 됐습니까? Exhibitor had a call to request space at the trade show 라고 얘기했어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12번 여러분들 자, 가봅시다. 자, 또 버짓에 대한 내용이 살짝 나왔어요. 자, 가볼게요. 자, to keep cost with, 오케이, 빈칸 들어왔어요. 자, establish the budget 이라 그랬어요. Establish the budget. 오케이. The owner decided to reduce the size of the garage to be constructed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112번에 보면 지금 전치사들이 into, over, within, beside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뭐뭐 이내로 해야 되겠죠. 뭐뭐 이내로. 이렇게. 여기 지금 동사가 keep 동사가 쓰였어요. keep 동사. 자, 목적어를 어떤 상태로 만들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뒤에 보면 여기 reduce라는 게 지금 들어왔단 말이죠. Reduce the size of garage. 자, 차고의 크기를 줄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to keep cost within an established budget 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비용을 자, 그 정해진 예산 내로 줄이기 위해서, 줄인다라는 것은 줄이는 게 아니죠. 정해진 예산 내로 유지하기 위해서 자, 그 주인은 뭐 했습니까? 자, 차고의 크기를 자, 줄였습니다. To be constructed. 자, 만들어지게 되는 차고죠. 됐습니까? 만들어지게 되는 차고. 자, 113번. 자, 113번 지금 문법 문제인데 여러분들 막 복잡한 거, 특히나 provided that 이라고 하는 것은 자, 뭐뭐라면이란 뜻이에요. 뭐뭐라면. 그 다음에 although, unless, unless는 if not 이란 뜻이고요. 자, 113번에 보면 the outdoor sales event. 자, 아까 전에 우리가 양보에 대한 표현이 despite로 정답 처리를 한번 했었는데 여기 지금 공교롭게도 또 똑같은 의미의 전치사인 in spite of가 나왔어요. 자, 그럼 왜 in spite of인지 우리가 보면 되겠네요. The outdoor sales event was a great success. 요까지 끝났죠. 자, 그러니까 야외 판매 이벤트가 큰 성공이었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뭐임에도 불구하고였습니까? 자, 춥고 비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라는 양보의 의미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게 맞겠죠? 자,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114번. 이 고난도 문제인데요. 이거 지금, 자, 그러니까 고난도 문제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고난이도 문제라고 쌤은 판단을 했고요. 자, 여기서 보면 no 빈칸이에요. 자, book의 이것은 완성되지, no는 전체를 부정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no는 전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자, 완성되지 않을 것이다. 뭐 없이는? 자, 그의 insightful, 자, 통찰력 있는 분석. 자, World Business Blogs. 그러니까 뭐 비즈니스 블로그 세계에 대한 그의 통찰력 있는 분석 없이는 이 책의 빈칸은 완성되지 않을 것이다. 지금 114번에 지금 보면 자, 일단 finish, composition, organization, finish는 뭐 끝내다라는 이건 동사인데 compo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작문이라는 뜻이고 organization 조직 단체고요. 자, 이 책의 자, 요약. 그러니까 이 책을 대략적으로 줄거리에 대한 부분이죠. 이 책의 줄거리. 그러니까 summary 자체가 책이에요. 맞죠? 이 책의 요약은 이 책의 내용을 정리한 것은 완성될 수가 없을 것이다. 뭐 없이는? 이 사람의 이거 없이는. 알겠어요? 자, 됐습니까? 자, 이렇게 말하니까 쉽지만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 summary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소거법도 좀 써가면서 여러분들께서 푸셔야 되는데, 자, 오케이. 됐습니까? 자, 115번. 자, 문법 문제고요. 자, 빈칸이에요. 자, 115번도 지금 여러분들 보면 지금 보기 B가 메신저고요. C가 메시지예요. 지금 정답 보기가 자, 후보가 두 개거든요. 두 개. 그러면 메신저가 돼야 될지 메시지가 돼야 될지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자, 다시 가보면 자, updating the promoting line buyers have complained about 이라고 했어요. 선생님도 요거 지금 푸는데 오래 걸렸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그 제품을 개선하는 것, 그러니까 제품을 업데이트하는 것이죠. 여기서 개선이라기보다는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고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인데, 제품군을 새롭게 출시하는 것은 자, 어떤 제품이냐면 고객들이 불평불만을 해온 제품을 개선하는 것은 자, 어떤 것을 줄 것이다 라는 것은 자, 분명한 메시지를 줄 것이다. 자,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자, 우리의 valued customers. 자, 가치 있는 고객들에게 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단 115번까지 먼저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